이건 편집을 잘해. 보이콧 상황인 건 알지만 너무 맛집이어서 왔습니다. 알려주기 위해
시국이 시국이니만큼.
겸손하게 먹겠다고 그래. <laughs>
그릴드 라이스가 저거네.
아 진짜 제대로다.
맥주가 이렇게 맛있어 보일 수가 있어.
이거 이거 크리미한 거 봐봐.
아, 이거 사진 한번 볼게. 아니 무슨
오리온이 나와야 돼.
아 근데 존나 너무 맛있어 보인다.
오리온이 나와야 돼. 오리온이.
이거는 부메랑으로 해서 저장해놓고.
아이씨, 형 거. 됐어, 이 형은 그냥 나이 많은 제일 형이 형하고.
야, 약간 초점 안 맞지 않나?
와, 살아있다.
와 진짜.
아, 살아있, 살아있네 맥주가.
와 진짜 맛있어.
와,
브라보. 야, 짠.
간빠이, 간빠이 맞네. 와, 기...
어 빨리 먹어야지. 빨리 찍어줄래?
아,
야, 나, 남,
<laughs> 괜찮아요.
아니에요.
아, 괜찮아?
느낌이라도 일본에 온 것처럼.
왜 나는 그런 느낌을 안?
저 일본 왔어요.
어, 그거 기, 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그냥 해.
아니 좀 잘 나오게 찍고 싶은데 찍으면 안 돼.
이게 포트레트는 약간 어 조갯살과 버터의 조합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어 일단 냄새는 진짜 콘버터 냄새나 약간.
어때? 어때?
와 근데 이거 진짜 존나 맛있어. 근데 이거 내 스타일이야 좀. 와. 자 이거는 와규 비프 꼬치 밥이랑 같이 먹을게요. 밥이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갖고
연기하는 거 너무 웃기지 않나?
이 고기가 질긴 게 아니라 고기가 맛있어. 맛있어. 아주 맛있어. 밥이랑 같이 먹어서 많이 씹은 것 뿐이야. 근데 <laughs> 혹시라도 오해하실까. 해리의 먹방.
따단 따단.
이거는 그냥 노멀 계란말이. 얘는 명란젓 계란말이.
음.
이거 먼저 먹어볼게요. 어떻게 먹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요거를 해서, 그리고 얘를 반물을 해갖고, 음, 진짜 부드러워.
명란 알갱이가 막 터지나?
막 그 명란 맛이 느껴져. 그 근데 비리지가 않아.
아,
그렇게 많이. 원래 명란젓 좀 비린데 비리지가 않아. 추천합니다.
오케이.
순간 나, 나버리면 진짜 막 정수기 인진코웨이 막
자, 마무리해 주셔야죠.
외국 애들도 지금 제 친구들이 지금 다 물어보고 있어요. 어디냐고.
어, 아, 여기가 어디죠?
다들 궁금해요. 꼭 와보세요. yurippi!
yurippi, 어느, 시드니 어디죠?
yakitori yurippi! 크로스네스트!
아하, 아하, 아하.
맛집입니다. 그 대신 꼭 부킹하고 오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줄을 많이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좀 짜증이 날 수가 있어요.
음, 오케이.
오늘은 여기서 끝. 수고. 명공부학원도 아닌 가방에 하나의 기분 좋아하는 우리 아니에요, 바샤.
야, 안에, 아니, 그 안에 뭐가 들었는데? <laughs>
근데 자랑하고 싶어서 좀 메고 댕기려고.
학교 가야겠네. 어?
아이씨, 공부해야겠네.
수능 쳐야겠네.